안녕. 내가 요즘 며칠 사이로 감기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를 내고 있단다, 친구들아. 너네는 올겨울 뭐 감기 안 걸리고 다 건강해 잘 있지? 귀도 따뜻하게 하고 있고, 다들 뭐 콧물도 안 흘리고 괜찮은 것 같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부천만화정보센터에서 나온 뭐지? 이거 박스 두 개 들어가 있거든. 한국만화걸작선 시리즈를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래요. 좀 많아. 좀 만화가 많아. 만화가 많지. 여기다 꺼내가지고 보여줄게.
1970년대는 정부가 주도하여 만화책 태우기 운동을 하였다. 만화책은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해서 국산 만화책을 모아서 태우는 것을 적극 장려했다. 만화시장은 사회 악이라는 불명예와 함께 정치와 사회 논리에 의해 뿌리채 뽑혀나갔다. 그래서 1950년대, 1960년대, 1970년대 만화책이 현재에는 많이 남아있지 않는다. 이 만화책들은 그 당시 남아있던 만화책을 다시 찍어낸 복간본이다. 김종래의 마음의 왕관. 전 국민의 심금을 울렸던 한국 만화사의 기념비적인 작품이다. 박광현의 그림자 없는 복수. 사실적인 그림체로 삽화체의 만화의 길을 열었다. 김산호의 라이파이. 4부작 32권 시리즈로 나온 국내 최초의 장편 SF 만화책으로 라이파이는 한국형 슈퍼히어로이다. 김용환의 코주부 삼국지. 전쟁 중 학생 잡지 학원에 2년간 연재하였으며 한국 만화의 근대와 현대를 잇는 선구자이다. 박기정의 도전자. 그 당시 한국은 만화 소재가 다양하지 않았고 미국, 일본 만화를 무작정 베끼던 시기이다. 그즈음 권투라는 스포츠를 주제로 한 박기정의 만화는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팬클럽이 생길 정도로 인기를 끌었었다. 15개월 동안 45권을 그렸다고 한다.
예전에 TV에도 자주 나오셨던 분이다. 신동우 컬렉션. 중학시절 부산 피난지에서 따또리의 모험을 그려 천재성을 드러냈다. 22살이 되던 해에 장편만화 검호 날쌘돌이를 발표하고 인기작가 반열에 올랐다. 박기당 컬렉션. 만리종, 눈물의 절벽 등으로 인기를 얻었으며 이 작품들은 가족의 비극과 애절한 사연 모험을 그려내 감동을 주었고 1960년대 이후로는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발표했다. 오명천 컬렉션. 액션 만화 샌디만, 탕, 창 등 판타지 액션 만화로 유명했다. 스펙타클한 구성, 역동적인 연출로 21살 오명천의 만화에 독자들은 환호했다. 엄희자 컬렉션. 순정 만화계의 대모로 오랫동안 활동했다. 순정 만화의 자연스럽고 친숙한 그림체를 한국 최초로 시도하고 정착시킨 만화가이다. 김종래 엄마찾어 삼만리. 우리 만화 최초의 베스트셀러로 전 국민의 심금을 울렸다. 한국 만화 극화의 선구적 작품으로 한국 만화사의 기념비적인 작품이다. 윤승윤의 요철 발명왕. 1975년 오깨동무 별책부록으로 나왔었다. 발명이라는 첨단 지식 아이템을 통해서 아이들이 기성세대에 대항하는 방식으로 표현하여 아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다. 김삼 007 우주에서 온 소년. 소년동아일보에 15년 넘게 4,500회에 걸쳐 연재. 신화와 고전에서 소재들을 차용하거나 패러디하고 지구인과 외계인의 대립, 우주전쟁 같은 선악 구도를 현실성 있게 보여준다.
고우영 대야망. 1970년대의 격투가이자 무도인인 전설로 자리 잡은 실존인물 최배달과 전세계 무도인들과의 이야기들로 만들어졌다. 최배달의 실존 격투기와 일본에서 차별받으며 극진 가라데를 창시하면서 그의 마음속 응어리들이 잘 표현된 작품이다. 길창덕의 심판보물섬. 명랑만화의 최고봉 길창덕의 최고걸작이다. 1975년부터 어문각의 클로버 문고판 필름을 원본으로 삼아 복간되었다. 절묘한 언어 선택과 수준 높은 유머에서 나오는 명랑만화의 힘은 길창덕 작가의 실제 모습에서 나오는 무한 긍정의 에너지이다. 임창의 땡이의 사냥기. 이 작품은 작가가 실제 키우던 사냥개를 모티브로 한 작품으로 당시 시대상과 사냥을 통한 교육적인 내용들과 실증적인 요소들을 담고 있으며 구체적인 지식들로 풀어가기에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화이다. 방학기의 타임머신. 소년중앙 별책부록으로 발표되었다. 모험소년 창민이 우연히 시간을 여행하는 타임머신을 타게 되어 과거와 미래를 종횡무진 누비며 활약하는 내용이다. 허영만의 각시탈. 평소에는 모자라고 어수룩한 청년 이강토. 하지만 그는 빼어난 택견 실력으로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을 응징하는 애국지사 각시탈이었다. 방향진의 악동이와 영팔이. 자존심이 강한 영팔이가 온양으로 전학와 벌어지는 생활과 우정을 그려냈으며 상반되는 두 캐릭터가 주는 즐거움이 크다. 김원빈의 주먹대장. 1970년대 어깨동무에 연재한 극화 만화로 최고 인기를 누린 한국형 슈퍼히어로. 다른 사람보다 오른쪽 주먹이 수십 배 큰 주인공이 약자를 구하고 악한을 물리친다.
신동우의 풍운아 홍길동. 천재 만화가 신동우 평생의 대표작이다. 허균의 원작 소설에는 다소 부족한 호쾌함과 액션이 천재 만화가의 연출에 의해 곳곳에서 빛나고 있고 신동우는 홍길동을 진정한 정의의 영웅으로 탄생시킨다. 1965년부터 4년 동안 소년조선일보에 1300여 회 연재한 최장수 신문연재 아동만화이다. 이상무의 달려라 꼴찌. 1982년 어린이 잡지 소년중앙 별책부록으로 6년 동안 연재됐던 작품이다. 1부는 고교야구, 2부는 프로야구 배경이다. 이상무의 작품은 갈등을 극복하는 고조 사이에 웃음과 눈물, 인종차별, 제1교포 2세대의 갈등, 장애 등 무거운 주제를 많이 다뤘다. 2부는 CNC 레볼루션이 별도로 복간했다. 강철수의 사랑의 낙서. 1974년 주간여성에 연재한 사랑의 낙서를 통해 청년극가의 대표적인 작가로 활동했다. 1988년 창간된 스포츠신문 스포츠서울 발바리 추억으로 발바리 신드롬을 일으켰다. 신문수의 도깨비 강투. 1974년 5월부터 1975년 12월까지 오깨동무 별책부록으로 발간된 작품이다. 238가지의 귀신 수염과 머리털을 뽑아 만든 쓰기만 하면 투명인간이 되는 도깨비 강투와 혁의 유쾌한 모험 이야기. 만화책에 신문수 선생님께서 직접 그림과 함께 나의 이름과 사인 낙관까지 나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모두 다 그려주셨다. 선생님의 아름다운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국민학교 1학년 나의 첫 만화는 로봇 집바였다. 박기정의 폭탄아. 폭탄아는 일본군에서 스파이로 활동하던 비밀 독립단체 DDM의 멤버를 아버지로 둔 남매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이다. 폭탄아는 1964년 8월부터 약 2년간 60권이 넘는 단행본으로 발간된 바 있다.
사이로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사람. 한국 카툰계의 거장의 작품. 사이로 에세이 카툰이다. 유머라는 도구로 자연을 예찬한다는 사이로 화백의 자유롭고 여유로운 철학을 엿볼 수 있다. 지금까지 2001년 마음의 왕관부터 2018년 별빛이 내린다까지 살펴봤다. 2019년에 나올 27번째 복간본은 박수동의 고인돌이다. 덧붙여 말하자면 복간본은 2003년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에서도 복간을 했었다. 신동우 작가의 허진 형제 복수록, 박기당 작가의 만리종, 방영진 작가의 악동이와 영팔이, 이렇게 한국만화 3권이다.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는 2003년 이후로 더 이상 복간을 하지 않고 있다. 2019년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만화 걸작선을 복간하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을 응원합니다. 덕분에 옛날 고전 명작 한국 만화를 잘 알게 되고 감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한국 만화들을 많이 소개해 주세요. 한국 만화여 영원하라.